안녕하세요. ROADFC 파이터 키보드워리어 김승현입니다. 오늘은 그 로드닭 언더 삼백구십구 도시락 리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를 먹어보고 솔직하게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자, 언더 삼백구십구 어, 전자레인지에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저번에는 이백구십구였던 것 같은데 어, 좀 오른 것 같네요. 음. 자, 삼 분 삼십 초. 오케이. 자, 어, 오케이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언더 삼백구십구, 저번에 이제 이백구십구였는데 이게 일 점 사 배 정도 양이 좀 더 많아졌다고 하더라고요. 뒤에 뭐 좋은 게 굉장히 많이 있어요. 좋은 글씨가 뭐 좋은 내용이 음, 굉장히 많네요. 몸에 좋은 게 굉장히 많다라고 써 있습니다. 먹으면 세진다, 어, 강해진다라고 이렇게 써 있네요. 이게 또 비닐 뜯는 맛이 있죠. 이런 도시락 이런 게 착 달라붙어가지고 아주 어, 막 이렇게 숨쉬기 힘들 것 같은 이런 느낌? 질식할 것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굉장히 압축이 잘 되어 있어요. 진공 포장이라고 하죠. 어. 자, 먹어볼까요? 자, 구성이 어떤 식으로 지금 되어 있냐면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닭가슴살, 그리고 뭐 이런 거 야채 있고 감자 있고, 요것도 닭가슴살 이제 소세지 같고, 자, 양념장, 양념장이라고 해야 되나? 아, 소스, 그리고 이거 브로콜리, 브로콜리 또 남성 호르몬이 굉장히 좋죠. 잡곡밥 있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정말로 뭐 그냥 가식 없이 뭐, 어, 그 소비자의 마음으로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리뷰를. 자, 이 한번 소시지부터 한번 먹어볼게요. 이게 닭가슴살 소, 소시지인데 요거를 이제 그 양념장에, 아니 저 소스에다가 이렇게 찍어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음, 뭐 맛있네요. 음. 이제 이 닭가슴살을 한번 먹어봐야겠죠. 소시지는 소시지지만 사실 이 메인은 닭가슴살이니까 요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요거 어 떨어진 것도 먹죠. 너무 막 또 떨어진 거는 또 떨어진 게 좀 더 맛있어요, 사실은. 음. 음. 오, 괜찮네. 뻑뻑하지가 않네. 이게 원래 훈제 닭가슴살 같은 경우에는 원래 좀 뻑뻑하거든요. 근데 요거는 좀 괜찮네. 내가 좀 전자레인지에 좀 덜 돌렸는지 모르겠는데 <clears throat> 약간 그 돼지고기를 덜 익혀 먹으면 더 맛있는 것처럼 어 요거를 삼 분 한 이십 초 정도에 뺐거든요. 더 맛있네요. 촉촉, 촉촉하네. 음. 저는 삼 분 삼십 초 말고 삼 분 이십 초 정도를 추천을 좀 드릴게요. 어, 맛있네요, 진짜로 요거. 음, 밥을 좀 먹어보겠습니다. 밥도 음. 제가 워낙에 이런 도시락을 잘 안 먹어요. 이런 도시락은 사실 개인적으로는 좀 잘 안 먹는데, 왜 안 먹냐면은 좀 질려. 맛이 좀 질린다 그래야 되나? 약간 좀 인공적인 맛이 너무 심하고, 또 이 메뉴의 가짓수도 구성도 약간 좀 뭐 별로고 해서 좀 돈 아깝더라고요. 근데 이 로드닭 요거는 괜찮네요. 어, 진짜로 맛있어요. 맛있고 돈이 안 아까운데 타사보다는 훨씬 맛있어요. 정말로 타사보다는 훨씬 맛있고, 또 양이 많네 확실히. 이게 이백구십구에서 삼백구십구가 되더니 양이 백만큼 늘었네. 이게 일 점 사 배라고 하더라고. 와, 근데 잡곡밥은 진짜로 좀 향이 진짜 건강해지는 향이네요. 음, 맛있어. 음, 저는 지금 아, 맛있네요. 음, 저는 지금 다 먹었어요. 정말로 다 먹었습니다. 음. 이게
놓치지 않을 거예요.
음! 오, 굉장히 촉촉하고 맛있어요. 뻑뻑하지 않고. 완벽하네요. 진짜 완벽한 식단입니다. 이 제로콜라까지 마무리로 이렇게 딱 마셔주니까 정말로 든든하고 배가 불러요. 진짜로. 정말 영양가 있고 배부르고, 그리고 가격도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입니다. 여러분 정말로 돈이 아깝지 않습니다. 어, 요거 사드셔도 돼요. 정말 맛있고 양도 많고 괜찮아요. 뭐 먹었는데 배고프고 그런 다이어트 도시락이 아니야. 정말로 추천합니다. 오늘 어, 도시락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감사합니다. 벌렁! 아니 <laughs> 죄송해요. 감사합니다. 아, 내 채널인 줄 알고.